반갑습니다. 데이업 시청자 여러분들, 그리고 삼천당제약 주주님들. 이 삼천당제약 같은 경우 현재 주가의 흐름에 있어서 이 주주님들이 많이 답답해하실 거 압니다. 뭐 아일리아, 그리고 에스패스, 점안제 등 이 미래 가치는 굉장히 밝은데 이 주가가 좀 상승하는 모멘텀이 없다 보니까 이 주주님들이 답답하고 속상하실 거 알아요. 그래서 오늘 같이 이런 속상한 이야기도 우리가 좀 나눠보고, 우리가 이 삼천당제약의 주가의 흐름에 있어서 같이 알아볼 내용은 이 다회용 점안제 미국 수출 이야기를 제가 이 과거 유럽 시장에 좀 비교를 해봐서 이야기를 좀 드리고, 그리고 이 아일리아와 점안제 같은 경우 이 value가 어떻게 더 상승할지 우리가, 우리가 오늘 한번 알아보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도 중요한 만큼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으로 큰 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같이 바로 알아볼까요? 월요일날 이슈가 좀 하나 나왔었죠. 삼천당제약 다회용 점안제 미국 수출 사천억 시장 조준을 하겠다라고 이야기가 나왔는데, 이 점안제 자체가 이 허가되는 부분이 굉장히 까다로워요. 그리고 이 개발도 굉장히 까다롭고 또 눈에 들어가다 보니까 이 다른 약들과 좀 비교해서 심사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, 이 삼천당제약의 코로나 팬데믹 때는 예상치 못한 이 변수로 인해서 허가가 좀 진행이, 허가 진행이 좀 지연이 됐습니다. 하지만 여기 있어서 허가가 나온 점은 아, 저는 앞으로 더 크게 성장할 거다라고 눈여겨보고 있어요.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어떤 부분을 좀 눈여겨볼 수 있냐? 보시는 것처럼 이 삼천당제약은 앞서 미국 파트너사 두 곳과 이 두 곳은 아직 좀 미공개라고 합니다. 점안제 열네 개 품목에 대해서 제품 이 오피엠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를 지급받는 이 배급 방식을 공급 계약을 체결한 바가 있습니다. 근데 여기 있어서 어떻게 영업이익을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나올 수 있냐면, 이 미국 generic 같은 경우 이제 고형제나 이 주사제 쪽은 많은데 이 점안제 부분이 거의 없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삼천당제약이 거의 국내 최초로 좀 뛰어들었다. 어? 이 시장 규모는 굉장히 밝은데 이 경쟁자가 많이 없는 이 시장을 뛰어들었다라는 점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고, 현재 이 제품에 대해서 현재 출고가 대기 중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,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이 분기나 삼 분기 실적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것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이 유럽 시장 관련해서 이야기를 왜 드리냐 하면은, 이 삼천당제약이 이 유럽 시장에서 이 아일리아 시장을 또 확보하는 데 있어서 이 과거에 유럽 시장의 점안제부터 시작을 해서 지속적으로 판매 계약을 진행하면서 이 아일리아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. 즉 삼천당제약이 유럽 시장에서 나아갈 때도 이 점안제, 그 다음에 아일리아로 서서히 성장해 나갔다라는 부분에서 아, 이번 삼천당제약이 미국 점안제를 시작으로 점안제 딱 계단 하나 밟고 그 다음 이 아일리아를 위해서 서서히 성장하지 않을까라고 추측을 해보고 있는 거죠. 이런 부분에서 이 삼천당제약의 이런 성장성 굉장히 기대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, 이 주주님들도 어느 언능 빨리 뭐 이슈가 좀 터져줘야 어? 이 주주님이 답답한 마음 좀 이렇게 좀 눌러줄 수 있고, 또 행복하면서 아, 우리 이제 뭐 가족들이나 어? 좋은 시간 좀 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에서 좀 이슈가 터져주지 않다 보니까 이 굉장히 속상한 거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. 이 삼천당제약 같은 경우 제가 영상을 거의 수십 번 넘게 가량 찍으면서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죠. 이 아일리아 시장이 현재 제일 중요한 모멘텀이고, 그 다음은 이 에스패스 비만약 경구제, 그 다음 세 번째 이 점안제 시장을 우리가 눈여겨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, 이 점안제 같은 경우 좀 올해 하반기에 추가적으로 포텐셜이 터지지 않을까라고 추측을 하고 있고, 이 에스패스 비만약도 올해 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중국의 이 파트너사인 이 통화동부에서 현재 좀 진행 중이려고 하는 이런 모습이 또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 모멘텀이 끝나지 않을 수 있다. 우리가 이 모멘텀 부각이 되는지 좀 지속적으로 살펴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제가 이 삼천당제약 좋은 이슈가 나오기를 주주님들하고 항상 응원하고 있고, 이 무엇보다 제가 이제 예전에 이 영상을 촬영하면서 이제 이 삼천당 제약의 이 벨류 가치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. 제가 이 아이알 자료를 바탕으로 이 벨류 가치를 계산해 봤습니다. 이거는 이제 삼청, 삼천당 제약 측에서 이 아이알 자료를 바탕으로 쟀고, 이 매출, 예상 매출을 제가 계산을 한번 해봤어요. 그래서 이제 이 value를 한번 측정을 해봤을 때 이 피유알이라는 이 수치를 이용해서 이제 계산해 봤습니다. 이 피유알이 뭐냐면 영업이익에 비해서 이 주식이 얼마나 고평가되어 있는지 알 수 있는 수치인데요. 이 수치가 낮으면 좀 좋은 이미지만 이 때마다 다른 부분 우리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보시는 것처럼 올해 이 피유알 수치는 백칠십팔입니다. 이 백칠십팔 굉장히 높아요. 솔직히 말해서 이 벨류 가치는 높다라는 거예요. 현재 주가에 비해서. 근데 이십오 년, 이십육 년, 이십칠 년, 이십팔 년으로 서서히 진행이 됐을 때 이 피유알 수치도 지속적으로 낮아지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만큼 이 매출폭도 영업이익 폭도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부분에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는 우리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가치가 추후 더 높게 평가될 수 있다는 점이죠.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저는 이 삼천당 제약이 앞으로 어떻게 성장할지 굉장히 기대가 되고, 무엇보다 제가 이 계산한 수치는 이 아이알 자료를 바탕으로 했지만 기존 사업 영업, 사업 영업이익이 빠져있기 때문에 이 가치 부분은 더욱 높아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년부터 실적이 어떻게 좀 성장하는지, 올해 하반기에도 어떻게 좀 반영이 되는지 이런 부분을 우리가 좀 눈여겨보셔야 된다라는 거 주주님들하고 항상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이 삼천당 제약의 유럽, 일본, 그리고 아니, 네, 유럽과 일본에서 이제 좋은 흐름을 나타내주고 있는데, 여기서 더 중요한 거는 이 프랑스 그리고 뭐 미국, 중국, 러시아, 중남미 등 더 추가적으로 계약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 대한 기대, 기대감이 더욱 향상될 수 있고, 여기서 만약에 계약이 체결이 된다면 실적 부문도 당연히 올라가겠죠. 이런 부분에서 더 모멘텀이 더 많아지고 가치 상, 가치가 더욱 높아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좀 흰 바탕에다가 이야기를 좀 드리자면, 이 제품 판매 시장이 한국 그리고 캐나다, 일본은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를 예상하고 있어요. 예상하고 있고, 유럽 같은 경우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를 예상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이 내년까지는 좀 모멘텀이 더 추가적으로 작용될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삼천당제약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 완전 환영합니다. 제가 이 주주님들을 위해서, 투자자님들을 위해서 이 다양한 정보들 빠지지 않게 다, 다 이렇게 찾아서 좀 약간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, 우리가 이 차트를 같이 보신다고 할 때 아, 현재 주가의 흐름, 주주님들 많이 속상하고 답답하실 것 압니다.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은 이 추세를 봤을 때 이 추세를 훼손할 만한 그런 그림은 아직 나타나고 있지 않다. 이 추세를 타고 흐름이 지속적으로 이어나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눈여겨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. 이 무엇보다 이 삼천당제약 금일과 이제 십사 일 모습을 우리가 좀 봤을 때 보시는 것처럼 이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다시 들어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좀 약간 이런, 이런 이야기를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렸죠. 이 개인과 뭐 개인과 외국인 그리고 기관 등의 이런 손바뀜 현상을 우리가 좀 주의를 하셔라. 이 외국인의 수급과 기관의 수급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이 수급이 지속적으로 나아갈 때 이런 부분에서 주가가 다시 한 번 더 이끌어 올릴 수 있다는 것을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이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지속적으로 이어지는지, 여기에 따라 이 차익 실현 물량이 또 안 이루어지는지 이런 부분 우리가 함께 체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이 무엇보다 거래량이 어, 십사 일보다 조금씩 조금씩 서서히 터져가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서 좀 물량을 서서히 쌓아가는 과정이 아닐까라고 추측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제가 좀 더 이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삼천당제약 같은 경우 찌라시가 좀 많아요. 근데 이 찌라시가 나오는 부분은 제 영상 시청해 주시면 다 찌라시에 대해서 반박하고 또 제가 아이알 담당자하고 전화하니까 이런 부분 좀 걱정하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고, 제가 좀 삼천당제약 이 종토방도 좀 봤는데 뭐 여-, 현재 여의도에서 <laughs> 뭐 찌라시가 나오고 있다 이런 얘기가 또 나오고, 나오더라고요. 근데 이런 부분 아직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현재 여기 있어서 상승 추세를 훼손할 만한 그런 그림이 나오는지 일 차적으로 체크를 하셔야 되고, 무엇보다 과거의 지속적인 저항대에서 오늘 좀 나오는 모습이 보여줬지만 어느 정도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다시 한 번 더 음봉으로 전환했고 윗꼬리 형태를 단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다시 한 번 더 수급이 나오면서 이 저항 라인을 좀 지지를 받고 주가가 우상향하는 그런 그림이 또 나와줘야 앞으로 주가의 흐름에 있어서 좀 긍정적으로 나아가지 않을까라고 추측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만약에 여기서 이탈이 나오게 될 경우, 이 상승 추세에서 이탈이 나오게 될 경우 현재 이십일선 서서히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십일선과 서서히 만나는 이 구간대가 지지라인으로 좀 작용되지 않을까라고 또 추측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상 이 삼천당제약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고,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항상 댓글로 남겨주시면 환영하니까 이 삼천당제약 주주님들 저와 함께 화이팅하고 주가가 좋은 흐름을 나올 수 있기를 제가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서 영상 시청해주신 점 감사합니다.